행보가 너무 길죠. 방송 중인데 또 일본에서 그 돈을 보낸, 모네로를 보낸 친구가 메시지를 보내왔네. 지금 예, 리피오 스윙 장투? 퀀텀 때문에 안 믿는다. 스윙인가요? 장투인가요는 그거는 자기가 판단하는 거지. 뭐 내가 이거를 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겠다. 아, 제가 추천했었던 코인이니까 이거요? 장투. 원화 상장할 때까지. 원화 상장하고, 원화 상장하게 되면 수급이 들어오고요. 수급이 들어오면 재료가 돌게 돼요. 재료가 돌면 지금 바닥이잖아요. 180원이잖아요. 개미들이 좋아하는 게 동전주거든요. 삼성전자 한 주 사는 것보다 1,000원짜리 주식을 1,000주를 사고 싶어 하죠. 근데 그 과정에서 이게 원화 상장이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<clears throat> 신규 진입하는 사람들 생각해보세요. 내가 지금 비트코인에서 잘 몰라. 근데 업비트에서 거래하면은 뭐 알트라고 하는 게 뭐 갑자기 수익률이 얼마 올라오고 얼마 올라오고 한데, 아이는 뭐 예전에 얼마였는데 야 20배 올랐대. 그럼 그 사람들이 아인 살까요? 아인에 안 들어가지. 절대 안 들어가지. 그런 생각 안 하시나? 심리적으로. 이 동의하시는 사람이 많으면은 제 말이 맞는 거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인보다는 나중에 점점점 사람들 뭐 수급이 들어가면 결국에 나중에 거래량 튀고 막 뻥튀기 되고 가격 빡빡빡 올라갈 놈은 지금 올라간 놈들 아니에요. 나중에 원화 거래되고 나면 아인이 여기서 더 튀면 뭐 물론 아인이 그 과정에서 갑자기 또 쭉 빠져가지고 막 500원 밑으로 오면 야, 아인 옛날에 2,000원 갔었던 정가가 있는 놈이야 하면은 아인이 튈 수가 있는 거지. 다시 또 튈 수가 있는 거죠. 그게 타이밍인 것 같아요. 그때 상황에 따라서.
어쨌든 지금 원화 상장을 기다리는 이 알트는 내가 ICO에 참여한 사람의 마음으로 기다리게 되면 아인처럼 아인을 뭐 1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집 들고 있는 사람이 어떤 마음이었겠어요. 나는 ICO에 참여한 사람이야. 그러고서 10배 갈 때까지 죽어도 안 팔아. 그렇기 때문에 10배 먹을 수 있었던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안 하면은 10배 못 먹어요. 근데 사실 10배 욕심인 거죠. 제가 맨날 과유불급 과유불급 말씀드리는데 몰빵하고 나서 10배를 기다리는 거야말로 정말 과유불급이고, 알트들을 이게 막 아직 상장 안 된 게 한 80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때 조사해봤는데 그 중에서 뭐 한 10개 꼽아가지고, 응? 내 현금 자산 중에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 투자 자금의 20%를 10개로 배분을 한다든지 20%를 뭐 5개를 배분을 해가지고 ICO 나는 참여한다 생각하고 묻어두고 있으면, 예, 좋은 날이 올 거라. 왜 온다? 나중에 수급 들어온 애들이 그 싼 가격, 저렴한 가격에 들어온 걸 와가지고, 깔짝깔짝 거리고 싶어 할 거고, 그 순간에 이제 사람들이 재료를 퍼다 나르고, 사람들 구설수에 오르고 하면은 지금 같은 비이상적인 아인슈타이니움처럼 이런 가격이, 물론 그 재료가 좀 그래도 뭔가 호재여야 하죠. 근데 이 호재라고 하는 게 우리가 몰랐던 게 갑자기 빡 이렇게 시상에 돌기 시작한 게 결국엔 업비트 원화 상장하면서 뭐 이렇게 딱 된 거 아닙니까? 여기 보니까 전고점 딱 거기서 끝났네. 아, 이건 BTC 마켓이라. 똑같이 0. 사토시는 똑같아도 이때 비트코인 가격하고 이때 비트코인 가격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엄청나게 펌핑이 된 걸로 봐야죠. 이것만 보면은 BTC 마켓에서 보면. 그럼 결국에는 이때 비트코인 가격 이것도 뭐 하루 그냥 잠깐 뜬 거라서 얘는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네요. 어쨌든 한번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죠. 나중에 다시 올라가더라도 이 급등 급상승한 거는 항상 그거를 이제 되돌림을 주게 마련이기 때문에. 그러면 벌써 뭐 11시 20분. 그래도 2시간이 돼가네요. 아이씨, 별로 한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. 알차지 못한 시간 때우기 같은 느낌이 있는데.
그냥 안들 주무시고 그래도 어떻게 매번 들으시던 분들은 계속 들으시는데 뭐 그냥 뻔한 얘기하는 정도라고 생각되시는 그 고수분들도 꽤 있으신데, 페라리 분이라든지 강한님이라든지 뭐 그래, 내가 생각하는 것도 네가 생각하는 거랑 똑같아 이 정도 <laughs> 수준 아닐까 싶은데, 이거를 좀 초보분들이 많이 들어야 되는데, 아 참 진짜 왜 그렇게 진짜 아무것도 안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지. 오늘은 이 정도만 할까요? 네. 좋은 내용은 저도 사실 뭐 제대로 방송을 하려면은 좀 컨텐츠라든지 거기에 대한 또 리서치라든지 또 저 나름대로 또 학습을 하고 해야 되는데, 요즘에 뭐 아시겠지만 24시간이잖아요. 그렇다고 뭐 잠 안 자고 제가 계속 호가창 쳐다보는 건 아닌데, 이게 제 입장에서는 유료회원님들이라도 유료회원님들이 뭐 30분이 되시면 30분이 다 자, 8시부터는 잡니다. 이게 안 되잖아요. 밤 10시부터는 잡니다. 그래서 보지 맙시다. 이게 안 되니까. 그걸 보시고서 막 불안해 하시고 또 아침에 뭐 어땠다 저거 어땠다 이렇게 하면은 결국에는 뭐 20시간, 24시간 모니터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? 또 하루가 이틀 같고 뭐 다 그러시잖아요. 매일 보시는 분들. 일주일 전, 이틀 전인데 막 일주일 전 같고 막. 안 그러신가? 어제 이 가격이었는데 엊그저께 얼마였지? 이게 기억 안 나고. <laughs> 코인도 좀만은 몰라. 아, 업비트 때문에 더 피곤해졌어. 빗썸만 하면 편한데. 10개. 11개인가요, 이제? 네. 그냥 뭐 따로 더 말씀이 없으시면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좀 뭐 다른 데는 좀 그렇다 치더라도 저 링크 좀 저희 방에라도 좀 뿌려주세요. 막 이렇게 처음 와가지고 막 쓸데없는 질문하고 막 맨날 아, 물렸다는 둥 뭐, 뭐랄까 몰빵 어떨까요? 뭐 하, 내가 얼마에 샀었는데 뭐 이러신 분들한테 그냥 뭐 훈장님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여기에 그 훈장님이라고 하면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얘가 왜 훈장이라라고 하는 그 반감이 생길 수 있으니 여기 운영하는 회사에서 그 방송 녹화한 건데 한번 읽어보시라. 어떤 면에서 도움이 된다. 좀 내용은 길지만 <laughs> 나는 이거 보고서 그래도 이렇게 좀 나아졌다라고 하는 것들 얘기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그리고 방은 조금 더 제가 신경을 써서 이 욕하고 이런 사람들 진짜 응징을 뭐 따로 할 수는 없고 저도 똑같이 욕해주고 싶지만 얼굴 보고 욕해야죠. 뭐. 안 보는 데서 욕하거나 뭐 채팅창에서 욕해봐야 뭐 재미있습니까? 연상에다 대고 욕을 해줘야지. 그렇습니다. 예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뭐 주말 이전이나 뭐 한번 또 이번 주 내에 한번 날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살짝 아쉽네. 그렇지만 조금 피곤한 느낌에 제목을 뭘로 정할까? 제 방은 제가 이걸 딱 종료를 해야지 아마 바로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방제만 좀 저장될 이름만 좀 바꾸고 바로 종료하겠습니다.